아, 이건 또 뭐지? 완전 새로운 공간이 나타납니다. 안녕하십니까, 계명대덕방아재입니다. 오늘은 현풍읍 상리에 있는 전원주택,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전원주택 매물 안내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2022년도에 지어진 건축물인데요. 지금 화면에 잡히는 이 건축물입니다. 아주 예쁘게 잘 지어져 있고 아주 견고하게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그런 매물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선 이 앞쪽에 이면 주차 2대 가능한 주차장이 있고요. 대문입니다. 약간 경사가 있고 그런 모습인데요. 제일 먼저 저를 맞이하는 거는 예쁘게 잘 단장되어 있는 마당입니다. 마당 아주 예쁘게 잘 꾸며져 있네요. 정말이지 제가 와서 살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매물입니다. 아이고, 살고 싶으래. 아이고, 여기 참 살고 싶네. 보시는 것처럼 마당이 아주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 예쁜 소나무도 있고요. 마당에는 한쪽에는 이게 뭡니까? 상추, 고추 많이도 심어 놓으셨네요. 식구들 먹기에 딱 알맞을 만큼 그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아, 경치 좋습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고, 시청자 여러분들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새소리도 아주 많이 들리고 있고요. 뷰가 정말 좋습니다. 뻐꾸기 소리 들리십니까? 안 들리네요, 갑자기. 그럼 이제 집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인 외관 모습 한번 볼게요. 아, 멋집니다. 잘 지어져 있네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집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내부 둘러보겠습니다.
일단은 오, 대단히 큰 수납장, 신발장이네요. 신발장 보이고요. 현관문도 깨끗하게 3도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공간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이고요. 저는 살짝 틀어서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 거주 중이신 그런 주택인데요. 명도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명도는 언제든지 가능한 그런 주택입니다. 지금 살고 계시는데 집도 아주 깨끗하게 그렇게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대형 TV 있으며 커튼, 지금 보시는 창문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자, 볼게요. 집이 넓어서 촬영할 공간도 아주 많은 그런 곳입니다. 뒤쪽으로 안 가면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는 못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훅 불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깥 테라스 공간이고요. 여기서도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방 안쪽으로, 거실 안쪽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널찍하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주방. 근데 이 주방의 모습이요. 여기 있는 냉장고, 오븐, 전자레인지, 기본적인 냉장고, 모든 게 옵션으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따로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주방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후드 관리 상태도 참 좋고요. 전기를 사용하고 계시네요. 이쪽으로 가면 어디가 나올까요? 주방 한쪽에 마련되어 있는 다용도실이 또 나타납니다. 다용도실이 나타나고요. 오른쪽에는 또 다른 수납 공간과 냉장고. 오, 제가 좋아하는 알코올들이 한가득 진열되어 있습니다. 오늘 집에 가지 말까? 집에 가기 싫어집니다. 갑자기 자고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정면에는 욕실인데요. 아까 처음에 들어왔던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현관 입구가 바로 만나는 그런 구조입니다. 왼쪽이 보시면은 1층에 있는 안방인데요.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안방 볼게요.
안방에도 오, view가 정말 좋습니다. 방 안에서 외부 바라보는 풍경 정말 좋고요. 주인분께서 꽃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물품, 천정형 에어컨 달려있네요. 주인분 거주 중인 관계로 아마 여기는 옷장이나 수납 공간으로 추정이 되고요. 수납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옷장일 것 같습니다. 옷장과 또 방과는 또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네요. 분리가 되어 있고, 자, 이 안쪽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기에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게, 이 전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거는? 자, 안쪽에 딸려 있는, 아까 들어오실 때 방 입구에 보면은 욕실이 하나 있었는데요. 여기는 안방에서 전용으로 사용하시는 욕실인 것 같습니다. 욕조, 세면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진짜 여기 살고 싶다. 다음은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이지 살아보고 싶은 욕심이 드는 그런 매물입니다. 아까 처음에 소개시켜드렸던 욕실이 있고요. 여기는 손님들이나 거실에서 생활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욕실입니다. 욕조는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올라 보니까 2층 view도 굉장히 좋네요. 기본적으로 천정에 에어컨 달려 있고요. 왼편으로 방 하나, 오른편으로 방 하나, 그리고 욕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쪽 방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주인분께서 성격이 굉장히 깔끔하신 것 같습니다. 책장 진열이 오와 열이 딱딱 맞아 들어가는 것 같네요. 방에도 역시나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view가 정말 좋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제가 카메라 촬영을 하는 각도를 잘 몰라서 여러분들께 약간 실망감을 안겨줄 수도 있겠지만 실제 현장에서 와 보시면은 view가 정말 좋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시간 되시면 한번 매물 구경하러 와보세요. 다음은 2층에 있는 거실로 다시 한번 나가보고요.
2층에 있는 거실입니다. 자, 2층에 있는 다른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옷장, 그리고 지금 주인분께서 각종 운동기구들을 비치해 놓고 계십니다. 여기서 자전거 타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여기서 달리기 한번 해볼까요? 오, 보기만 해도 기분 좋네요. 자, 또 다른 공간, 숨어있는 공간이 보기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간이 창고 숨어 있고요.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는 아마 LPG 연료를 사용하실 것 같고요. 욕실, 2층에 있는 욕실 앞에 이런 작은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나타나고, 2층에 있는 욕실입니다. 그럼 이제 밖에 있는 테라스, 2층에 있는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건 또 뭐지? 완전 새로운 공간이 나타납니다. view 정말 좋습니다. 제가 빈말로 하는 게 아니고요. 2층에서 바라보는 모습, 경치 말 그대로 끝내줍니다. 널찍한 테라스에 걸어가도 한참 걸리겠습니다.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1박 2일은 걸릴 것 같은데요. 와, 너무 멋져서 다른 말은 그냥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청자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설명도 드리고 해야 되는데 그냥 뭐 말 한마디로 끝내겠습니다. 좋다, 끝내준다, 이 말 외에는 따로 특별하게 생각나는 말이 없습니다. 솔직하게. 2층에서 마당을 내려다보는 모습도 정말 좋고요. 아, 커피 한 잔 사올걸. 여기 앉아서 커피 한 잔 먹으면 딱 좋을 텐데.
상세 설명은 영상 말미에 도표를 작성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참고해 주시고요. 정말 좋은 매물인 만큼 관심 가시는 분들 꼭 연락 한번 주시고 매물 실제 모습 한번 보러 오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